안녕하세요, 봄이아빠입니다. 자, 국내 시장이 좀 오전에 중국발 이슈가 좀 있다 보니까 국내 증시도 좀 어느 정도 영향을 받은 부분이 있었는데, 이게 뭐 어찌됐든 뭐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지금은 계속해서 뭐 조용하게 흐름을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고, 오전에 이제 11시쯤이었나요? 이게 이제 뭐 중국 최대 전기차 제조업체인 비야디가 이 테슬라의 배터리를 공급하게 될 거다라는 소식과 더불어서 CATL이 이제 이런 부분으로 6%대 이렇게 급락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국내 증시도 좀 어느 정도 이런 부분이 좀 영향이 있었던 부분이고, 근데 반면 이 천보가 제가 최근 지속해서 이런 26만원 부근에서 언급을 드렸었는데, 저는 사실 여기서 좀 잘 좀 지켜줬으면 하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하방으로 좀 더 이게 내려오다 보니까 좀 우려스러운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지금 현재 뭐 차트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게 좀 너무 과하게 우려를 나타나는 게 아닌가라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제가 계속해서 뭐 천보의 뭐 F전해질이든 뭐 주력 제품이든 뭐 얘네들이 이제 뭐 실적 대비해서 이게 너무 우려됐느니 뭐 이런 이야기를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건 좀 너무 과하지 않은가 싶고요. 그래서 오히려 이런 식으로 조금만 더 내려와 준다면 한 24만 5천원 부근까지 이렇게 여기만 좀 지지를 좀 잘해줬으면 하네요. 그런데 지금 이 일목균형상에서 제가 항상 이런 보조지표를 통해서 기술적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좀 두껍잖아요, 이 우문이. 그래서 여기를 사실 좀 돌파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장기적으로, 중장기적으로 좀 이렇게 마음을 좀 내려놓고, 아니면은 이 천보라는 기업을 조금 더 관망을 하시면서 이렇게 좀 거리를 좀 두시면은 그게 더 오히려 심리적으로 더 괜찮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저는 어찌됐든 이런 식으로 조금만 더 내려와 준다면 관심을 더 많이, 비중을 좀 더 많이 이렇게 가져보도록 할 예정입니다. 이거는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고, 분봉으로 놓고 봐도 지금 요런 라인이 좀 괜찮네요. 이게 24만 5천원 부근, 이게 제가 자주 이제 매수가를 잡는 그 보조지표로 좀 사용하는 지표인데, 이게 stochastic slow라는 보조지표예요. 그래서 K선과 D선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이 빨간색과 주황색 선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고, 그리고 여기 20포인트 미만 요런 파란 구간대가 이제 침체 구간이라고 그래서 매수를 좀 이렇게 의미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빨간색 지점이 과열 지점이라 그래서 매도 구간을 좀 나타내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34만원 부근까지 이제 과열됐을 경우에는 이미 많이 올라버렸기 때문에 여기서는 뭐 언제든 매도를 해도 상관은 없죠. 근데 그런 것보다는 매수 타점을 좀 정확하게 짚기 위해서, 그나마 좀 가깝게 짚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보조 지표를 사용을 하는 부분이 있고, 이게 어찌됐든 K선과 D선이 이렇게 맞물려서 크로스가 나오는 지점, 그리고 20포인트 미만의 침체 구간이면 매수를 좀 생각을 해봐도 괜찮지 않나 라고 이렇게 보여지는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도 여기 크로스 나오는 지점이 있는데 이런 구간은 좀 관심을 가져봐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기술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봤고, 천보가 지금 너무 많이 빠지다 보니까 좀 걱정하시는 부분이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저는 오히려 반대로 지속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하반기부터는 조금 더 주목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좀 더 실적 시즌이 좀 빨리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얘네가 지금 실적이 제가 수익성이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얘네가 지금 이 2차전지 소재 쪽으로 해서 매출이라던가 영업이익률이 좀 높습니다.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에 20% 가까이를 이렇게 기록을 해요. 이게 매출 연간으로 딱 보시면 매출이 꾸준하게 이렇게 증가를 나타내기도 하는데, 이건 어디까지나 이제 예상 추정 가이던스이기 때문에 100% 이렇게 확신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이제 증설된 부분이라던가 얘네들이 이제 수요를 받은 부분 그런 거를 다 계산을 해서 매출과 영업이익을 이런 식으로 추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는 맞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매출이라던가 영업이익적인 부분이 꾸준하게 상승하는 부분, 그리고 얘네들이 지금 이 F전해질 쪽으로 관련해서 제가 주력으로 지금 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지금 전해액에 들어가는 첨가제, 전해질 그쪽 부분이 이 F전해질을 이제 투여를 하게 되면 성능적으로 좀 상향되는 부분이 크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저는 좀 높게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찌됐든 2차전지 소재 관련해서 영업이익률이 이렇게 20%대 가까이 나온다는 거는 그만큼 얘네가 수익성은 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천보라는 기업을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부분이 있고, 반면 후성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 영상 3주 이전부터 지속해서 영상을 제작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런 구간대에서 이런 구간대 음봉이 띄워주었을 때는 조금은 관심을 가져봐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이게 좀 가파르게 이렇게 상승이 나왔죠. 이게 실적 관련해서 이제 발표가 되다 보니까 컨센서스를 31%가 나와주면서 이렇게 주가는 그거에 맞게 이제 좀 이렇게 상방을 보였는데, 상방으로 오름세를 보였는데 지금 좀 부진한 모습이 있죠. 저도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반 정도를 이렇게 끌고 가고 있긴 하는데, 반절은 이미 여기서 좀 매도를 차익 실현을 하긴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반 정도는 추가적으로 이렇게 더 끌고 가볼 예정인데, 이게 좀 22,000원 부근 요런 라인을 계속해서 이렇게 지지를 받고 있기는 하지만 이거를 좀 여기 라인을 좀 잘 지켜주는 게 좀 중요할 것 같고요. 어찌됐든 얘네 같은 경우에는 냉매가스라던가 그리고 전해질, 전해액 요런 쪽으로도 지속 이제 수익이 좀 높습니다. 그리고 이 후성 같은 경우에는 그 냉매가스라는 것 자체가 이제 환경부에서 규제를 좀 강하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국내에서는 좀 좀 이쪽 사업을 신규적으로 이렇게 하는 업체들이 없어요. 그만큼 진입 장벽이 높기도 하고, 그래서 매출 부분에서도 지속해서 이제, 자, 먼저 분기 실적을 같이 놓고 보면 1분기 실적이 굉장히 큰 폭의 서프라이즈를 기록했다고 말씀을 드렸죠. 전년도 대비했을 때 굉장히 큰 폭으로 이렇게 상승을 합니다. 영업이익 자체가 적자였어요. 그런데 꾸준하게 이런 식으로 좋은 움직임을 보이다 보니까 후성이라는 기업이 작년부터 이게 이제 9,000원대인가 뭐 이랬을 거예요. 9,000원, 만원이 좀 안 되는 그런 기업인데 9,700원 정도 되었네요. 근데 거의 지금 주가가 지금 더블 이상으로 이렇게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고, 지속해서 이 진입장벽이 높다 보니까 얘네가 영업이익률도 굉장히 좋습니다. 30%대 이상이에요. 그만큼 이게 나라에서 이제 뭐 환경 규제라든가 이런 부분 쪽으로도 진입장벽이 높고, 2차전지 전해질 쪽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그런데 지금 중국의 봉쇄라든가 이런 부분 그리고 이 전해질 쪽으로 이게 단가가 인하가 되다 보니까 이게 사실 좀 우려되는 부분이 아직은 남아 있어요. 그런데 그거에 대비해서 오히려 수익이라던가 이익이라던가 매출 같은 경우에는 크게 타격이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후성이라던가 천보를 제가 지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오히려 천보는 조금 더 내려오면은 여기서 이제 비중을 좀 더 담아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저는 그렇게 할 거기 때문에 요거 떨어지는 종목을 왜 자꾸 소개를 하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저는 이런 관점으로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F전해질 같은 경우에는 얘네가 지금 증설 계획을 50% 이상까지도 이렇게 잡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놓고 봤을 때 저는 천보라는 기업이 하반기부터는 계속해서 이렇게 관심을 가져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에 추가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천보 후성은 제가 지속해서 영상에서 추가적으로 브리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거 관련된 영상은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죠. 뭐 전해질이 어떻고 공장 계획 증설이 어떻고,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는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 혹시 참고만 하시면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22,000원, 21,800원 부근 이런 부분을 좀 지지를 잘 해준다면 여기가 좀 중요한 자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물론 실적이 이미 긍정적인 부분으로 이렇게 나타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주가는 또 거기에 맞게 이렇게 움직임을 나타낼 수밖에 없는 점도 있지만, 이 후성이라는 기업 자체가 꾸준하게 이제 수익이 좋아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거에 이제 보고 제 관점에서는 그런 부분에 투자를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후성을 지금 어디서 이제 뭐 여기서 뭐 더 매도를 해야 될지 뭐 어쩔지는 뭐 개인분들의 이제 생각이지만, 저는 오히려 단기적인 종목보다는 오히려 확실하게 수익을 내줄 수 있는 2차전지 소재 쪽으로 저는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속해서 제가 영상에서 후성이든 천보든 2차전지 소재 쪽으로 좀 더 관심을 더 많이 갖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이런 식으로 계속 뭐 낙폭이 된다고 해서 뭐 우려할 부분은 사실 크게 없습니다. 뭐 움직임이 뭐 다소 이렇게 뭐 차익 실현이 나오는 부분도 있겠고, 여기서 이제 못 참으시는 분들은 뭐 매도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래서 매매 동향도 한번 살펴보면은 오히려 기관과 외국인들은 지속해서 이렇게 매도세를 보이고 있지만 개인들은 또 반대로 지금 4거래일 연속으로 이렇게 매수세로 전환을 했네요. 근데 저는 지금부터 이제 실적이 발표 좀 빨리게 발표가 됐으면 해요, 사실. 그래서 그런 실적이 발표되는 시즌에는 이런 기업들이 지금 실적에 맞게 또 주가가 움직임을 나타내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좀 저는 염두에 두고 있고, 지금 당장 이렇게 움직임을 큰 폭으로 상승을 나타내지 않는다고 해서 어찌됐든 우리 이거 주식 그만하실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주식이라는 거는 어찌됐든 좀 기다림도 있어야 되고 인내심을 갖기도 해야 되고, 그리고 심리적으로 좀 불안하시면 오히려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그냥 매도를 해서 차라리 현금을 보유하시는 게 더 맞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 좀 참을성이 없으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저는 오히려 이런 식으로 낙폭이 더 되면 저는 좀 더 모아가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천보 같은 경우에도 지금 계속해서 모아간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하반기부터는 조금 더 2차전지 소재 쪽으로 계속해서 관심을 더 많이 가져봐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자, 어찌됐든 후성이든 천보든 제가 생각하는 관점에서의 드릴 내용들은 어느 정도 드렸고, 이런 식으로 대응할 예정이다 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어쨌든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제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